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이재명의 개꿈과 헛된 꿈. 이재명은 지금 개꿈을 꾸고 있고요. 그리고 헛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 북한에서 이재명을 향해서 개꿈 그만 꿔라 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은 북한에 모든 걸 퍼주겠다고 했는데 북한은 그딴 소리 그만해라. 개꿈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이 모습이요, 미국에도 보도가 돼서 지금 한미 정상회담, 사실 트럼프의 초청이 아니라 트럼프의 부름이죠. 부름에 달려가야 되는데 이재명 앞날에 먹구름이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헛된 꿈이란 건 지금 대통령이 돼가지고 임기를 마치고 또 재판도 안 받으려고 하는데 이것이 헛된 꿈이란 것은 이재명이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요, 피고인 이재명으로서 다시 재판을 받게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장동혁 후보도 그런 얘기를 했던데요. 이재명의 헛된 꿈 어떻게 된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언론을 먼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 광화문에서 이재명의 국민 임명식, 우리는 국민 퇴임식이라고 하죠. 진짜로 퇴임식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 어두컴컴한 곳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건지 모르겠습니다. 검은색 정장을 입고 나와서요. 뒷배경도 검은데 검은색에 얼굴만 동동 떠 있으니까 저게 사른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알 수가 없을 정도의 모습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재명의 그 쭉 찢어진 눈에서 나오는 그 미소, 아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제가 왜 언론을 먼저 지적했냐면, 자, 십삼, 십사일에 폭우가 내렸습니다. 호우 경보까지 내렸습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됐습니까? 서울 전 지역이 물에 잠겼습니다. 심지어 이재명의 지역구였던 인천은 어떻게 됐죠? 도로가 강인지 모를 정도로 물이 넘쳐 흘렀습니다. 그리고 비 피해로 사람이 사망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자동차도 물에 빠져가지고 또 김포는 어떻습니까? 김포공항이 물이 새서 물이 내려오고 김포공항 주차장에 물에 잠겨가지고 차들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하철도 마찬가지였죠. 이렇게 온 국민이 힘들어하고 비 피해로 인해가지고 정신이 없는데 십오일에 이재명의 취임식이라고 하면서 취임식을 했습니다. 만약에 보수 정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언론이 어떻게 했을까요? 십오 일 이 취임식을 시작하는 것부터 끝까지 전부 비난 여론이 쏟아졌을 겁니다. 심지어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뭐 이런 당들은요. 한 시간에 하나씩 논평을 내면서 두드려 팼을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비 피해가 났는데 국민들과 괴리감이 있느냐, 니들 세상 속에 사느냐, 지금 국민 취임식이 문제냐, 취임식 이미 했는데 뭘 또 하느냐, 비 피해가 이렇게 났는데 현장은 가보지 않느냐, 아니 우원식과 강훈식과 김민석 같이 만나가지고 떡갈비 먹으면서 자기들은 현장파라고 한 게 엊그제 아니었느냐, 그런데 비가 와서 비 피해가 이렇게 일어나고 심지어 이재명 지역구였던 그곳에서도 비 피해가 일어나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취임식 준비하고 있었느냐, 김혜경은 곱게 차려입고 그렇게 기분이 좋더냐, 이렇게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언론들은 어떻게 했죠? 이에 대한 전혀 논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래서 언론 범죄라는 겁니다. 기성 언론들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그리고 얼마나 이 좌파 좌경화가 되어 있는지 보수 정권에서 있었다면 합리적으로 비판했을 법한 이런 얘기를 하지도 않고요. 빛의 혁명이라고 하면서 이재명 띄우기에 나섰습니다. 이게 바로 좌경화된 언론이고 저질스럽게 된 언론이라는 겁니다. 그 언론의 쿵짝에 맞춰서 지금 국민의힘이 놀아나고 있는 것이죠. 그 뒤 놀아나고 있는 것을 또 뒤에서 얘기하기로 하고요. 어쨌거나 세상의 어떤 나라에서, 세계 그 어느 나라에서 취임식을 하는데 밤에 합니까? 북한입니까? 북한 열병식입니까? 탁현민이란 사람은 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밤에는 여기만 집중되니까 다른 것은 안 보이니까 어두워서 정말 지저분하고 이런 건 안 보이니까 여기만 집중하니까 밤에 해라. 이걸 북한에다 노하우를 전해줘가지고 열병식을 밤에 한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더럽고 추악하고 이재명의 그런 것을 모두 덮어버리고 어둠 속에서 이재명과 김혜경만 보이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우리 국민들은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아, 이것이 바로 이재명의 앞날이구나. 미국에 가서 과연 체포가 될 건가? 관타나모 구치소로 가게 될 건가? 아니면 서울에 있는 구치소로 가게 될 것인가? 저 어두컴컴한 것이 바로 이재명의 미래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거기에 초청됐던 국민 대, 대표라고 하는 사람들 거절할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가게 됐고 그리고 대기업 총수들도 어쩔 수 없이 끌려가게 됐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하품하는 모습이 찍히니까 좌파들이 전부 좌표를 찍어가지고 왜 하품을 하느냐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국민 취임식에는 일반 국민들은 관심도 없었습니다. 어제요, 그 취임식 유튜브로 생중계하는데 누가 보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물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물 닦고 있는데 이 취임식 거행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언론이 어떻게 이런 거 하나 비판하지 않고 보도를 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조중동 자기가 정론지라고 하는 이곳에서조차도 그런 비판의 기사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 놓고요. 이날 참석은 또 누가 했느냐? 당연히 자기들끼리만 한 거죠. 이렇게 자기들끼리 파티하는 것을 왜 국민 세금으로 하느냐? 국민들은 이 더운 여름에 더 화딱지가 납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임기를 다 채울 수가 없을 겁니다. 어느 순간 국민들은 폭발할 겁니다. 왜냐? 조국 윤미향 사면을 보면서 야, 저들은 저렇게까지 하는구나. 대법원에서 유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형기를 살고 있는 도중에 있는 사람을 빼내가지고 정치권으로 다시 부활을 시켜주는구나. 그리고 광복절에 위안부 할머니들의 등골을 빼먹은 윤미향을 사면하면서 위안부 할머니를 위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 뻔뻔스러움에 국민들이 치가 떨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재명의 어제 빛의 뭐 거행식이라고 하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걸 보면서 이게 이재명의 앞날과 똑같다. 저렇게 검게 차려입고 뭐 하는 걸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재명의 미래, 이재명의 운도 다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 놓고는요, 얼마나 정치 보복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지금 삼 대 특검, 이 삼 대 특검은요, 국민의힘에서도 찬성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검이라는 건 정치 특검이기 때문에 이미 결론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특검을 통과시켰을 때부터 구속이라는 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브리핑하는 거, 범죄 사실 공표하는 거, 이것도 정해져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지들 등에 칼을 꼽으려고 여기서 국민의힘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이니 내란 특검이니 채상병 특검이니 특검에 찬성하면서 우리들은 잘했다, 개념 있는 정치인이야 이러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정성호 법무장관이란 사람, 친명 좌장 중에 하나죠. 이재명의 동기죠. 사법연수원 동기죠. 이 친명 좌장의 정성호 법무장관이요, 서울구치소장을 전보조치 내렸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꿨다는 겁니다. 왜 바꿨느냐? 왜 윤석열 대통령한테 특혜를 주느냐? 단독 접견실을 왜 주느냐? 일반 접견실 사용하라 라고 하면서 전격 교체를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어요. 저도 제 페이스북에 이 사람의 글을 인용하면서 썼던 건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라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혜를 없애겠다. 그래서 제가 그 글을 공유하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데 왜 이재명의 재판은 중단됐으며 조국은 사면을 했습니까? 윤미향은 왜 사면이 됐습니까?
민주당 앞에서 판사들은 왜 그렇게 특혜를 주는 겁니까? 그렇게 법 앞에 평등한데 검찰개혁은 왜 하는 겁니까? 검찰 해체는 왜 하는 것이며 교도소장은 왜 바꿨습니까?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은 왜 국민의 반 이상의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겁니까? 라고 오히려 되물었습니다. 저 말에 찬성하는 국민이 있다면 그거는 좌파밖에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제 그제 있었던 일들, 이재명의 뭐 빛의 혁명이라고 불리면서 대통령 임명장을 받는 모습을 보니까요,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뒤로는 이렇게 악랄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병원에 가는데도 수갑을 채우고 전자발찌를 채워서 이 안과 시력, 안과에 주사를 맞는데도 손을 못 움직이게 하는 이 인권 탄압, 국제적으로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미국에서도 논란이 될 겁니다. 왜냐? 이재명이 미국 가기 전에 미국 내에서 이미 이재명을 향해서 이런 글이 나왔습니다. 이재명은 반미다. 이재명은 반미 대통령이다. 여러분 고든창 변호사 아시죠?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올해 이월 어, 메릴랜드주에서 주최한 보수정치 행동회의에서 연설을 하던 트럼프가 이 고든창을 호명하면서 위대한 고든창, 그레이트 고든창이라고 치켜세우면서 청중의 기립박수를 유도했던 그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아끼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고든창이 미국 언론에다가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은 극렬한 반미주의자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그리고 과거 주한미군을 점령군이라고 불렀다. 그리고 미국이 일본의 한국 식민지 지배를 유지했다고 비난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재명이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공개적으로 미국과 동조하는 척하지만 천구백오십삼 년 육이오 전쟁 이후 체결된 이 한미 동맹의 근본 기반을 약화시키는 조치를 취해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한미 연합훈련 축소이고, 그리고 대표적인 것은 내란 특검이 주한 미군과, 어, 미국 공군이 함께 사용하는 경기 평택의 오산 기지를 압수수색한 것. 이것이야말로 이재명은 반미주의자다. 극렬한 반미주의자가 아닐 수 없다. 이런 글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여서 거기에 이재명이 소속한 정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워싱턴과의 긴밀한 관계를 반대했고 베이징, 중국, 평양, 북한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구축해온 사람들이다.
과거 한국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같은 좌파 반미 성향을 겪어왔지만 이재명은 이 사람들과 더 달리 단호하고 한미동맹이 살아남지도 못할 수 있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언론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비인도적인 조건, 조치를 취하고 있다라고 이런 글까지 덧붙이면서요. 과거에 이재명이 야당 대표로 있으면서 윤석열 정부를 마비시키기 위해 스물두 건의 탄핵 소추안을 제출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이렇게 칼럼을 썼습니다. 이게 언론사에 나왔다는 게 아주 중요한 것이죠. 만약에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이런 칼럼이 실렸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요, 공공연하게 이재명은 공산주의가 아닐까, 반미주의자구나, 친북, 친중 성향이구나 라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휴가에 가서 저도에서 골프 연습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골프 연습한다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게 비난하고 헐뜯고 하던 이재명 뒤에서는 골프 연습하고 있었는데 혹시나 골프 회동 자기들이 먼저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트럼프 대통령과 골프 회동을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골프 회동할까 싶어가지고 골프 연습을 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웃깁니까? 얼마나 꼴사납습니까? 얼마나 그 헛된 꿈, 개꿈입니까? 그런데다가 대변인은 이재명을 초청했다. 트럼프가 초청했다. 초청하긴 뭘 초청합니까? 들어와. 야, 들어와. 이거죠. 어쨌거나 지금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재명은 반미주의자다. 이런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게다가요, 이재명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 광복절에서 뭐라고 하고 있었느냐? 북측 체제를 존중하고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을 것이며 일체의 적대 행위를 할 뜻이 없음을 분명히 밝힌다. 남북 간 우발적 충돌 방지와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해 구일구 군사합의를 선제적 단계적으로 복원해 나가겠다. 낡은 냉전적 사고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런 얘기를 광복절 경축사에서 한 겁니다. 아니 뭐 광복절에 굳이 북한 얘기를 할 필요도 없는 거 아닙니까? 일본과의 관계만 이야기해도 충분한데 북한과의 얘기를 합니다. 왜? 그래야 북한이 들을 것 같으니까요. 그런데 북한에서 뭐라고 했느냐? 우린 관심 없다, 이재명 이놈아.
이거는 말이야. 이러한 잔꾀, 이재명 잔꾀는 허망한 개꿈에 불과하고 전혀 우리의 관심을 사지 못하고 있다. 이재명 동무. 알간? 한국이 확성기를 철거하든 방송을 중단하든 훈련을 연기하든 축소하든 우리는 개의치 않으면 관심이 없다 말하지 않았느냐 이재명 동무. 정신 차리라우. 우리는 관심이 없다. 그리고 우리는 러시아와 함께할 것이라우. 김정은이요. 진짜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조국 해방 팔십 년 경축대회 연설에서 조로 친선관계는 역사의 전무한 동맹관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에, 조선, 뭐 민주주의 북한이죠. 그 다음에 로, 러시아죠. 에, 북한과 러시아의 친선관계는 역사의 전무한 동맹관계다라고 하면서 어, 한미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고 러시아에 대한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하는 얘기는 이재명 동무 꺼지라우 이런 얘기인데 이거를 못 알아듣고 여기서 계속해서 문재인보다 더하게 김정은의 바지끄레기를 붙잡고 제발 좀 우리를 만나달라 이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요. 언론에서 받아가지고 이게 뭐냐. 이재명이 하는 짓을 보니까 북한에서는 관심도 없고 북한에서는 더 욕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해야만 하느냐. 광복절에 북한 얘기를 왜 하느냐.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아침 조, 조간신문의 사설을 보니까요. 그 어느 것도 하나 이재명에 대한 비판 기사가 없더군요. 좌파 언론, 좌경화된 언론, 저질스러운 언론, 게다가 저질스러운 연예계까지 수준 이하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물난리가 났는데, 물난리가 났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식을 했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좌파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제정신이 아니다. 뭐 물난리 가는데 가서 나는 도와주겠다 해가면서 했겠죠. 그러나 그 좌파 연예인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재명 앞에서 노래를 부르며 재롱잔치를 떨었습니다. 재롱잔치를. 그 나이 먹고 아무런 판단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편향적이라는 겁니다. 연예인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건 연예인들은요, 감정적입니다. 그리고 연예인들은 체계적으로 어떤 국가의 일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그거에 대해서 어떠한 체계를 변화시키려는 노력보다는 당장의 국민들과의 소통, 관심, 이런 감정적인 부분에 더 집중하기 때문에 좌파가 될 수밖에 없는 것. 이건 뭐 구조적으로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 나이 먹었으면, 나이 너, 많이 먹었잖아요. 그 나이 먹었으면 판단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물난리가 났는데 노래 못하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안 했다는 것이죠. 어쨌거나 지금 미국에서는요. 국방차관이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쟁의 교훈은 분명하다. 평화주의는 답이 아니다. 오히려 힘을 통한 평화가 답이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아시아 태평양 동맹들에게 펼치는 전, 어, 정책이다라고 하면서 이 미국에서도 평화가 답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언론부터 시작해서요. 미국이 군부를 떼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신 차려라. 이재명 너 조심해라. 이재명 너 뒤통수 조심해라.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재명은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북한에 유화책을 쓰고 있고 친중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그리고 조국과 관련해서 윤미향과 관련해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어, 이재명에 대한 뉴스 좀 전해드리면서 이 얘기를 더 하고 싶었던 것이 지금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조국과 윤미향 범죄를 저질러도 사면을 시켜줍니다. 심지어 김용. 김용이 누굽니까? 이재명의 대선 과정에서 돈을 갖다 썼다는 것으로 지금 들어가 있죠. 거기다가 이 김용과 관련해서도 그리고 이화영과 관련해서도 전부 그 사건 자체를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극악무도합니다. 심지어 가장 잘 싸우고 있는 방통위원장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나가지 않자 이번에는요. 방통위를 없애겠다고 하면서 그 어, 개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진숙 방통위원장, 방통위가 개, 그, 개혁 대상이 돼가지고 방통위를 없앤다고 하는 새로운 조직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정도로. 그러니까 입법을 통해서 마음대로 멋대로 하고 있습니다. 야당이었을 땐 탄핵을 계속했고요. 그리고 지금 여당이 되니까 입법으로 그리고 대통령의 권한으로 자기들의 편은 모두 무죄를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판입니다. 자, 이런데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그 한 사람한테 배신자라고 외쳤다고 그것을 징계하고 그것이 전당대회 전부인 것처럼 얘기하면서 내부적인 총질하는 거, 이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전당대회가 원래 그렇게 전 당원이 모여가지고 소리 지르고 내 지르고 하는 겁니다. 여태까지 안 그랬습니까? 심지어 조국 혁신당은 어땠죠? 조국 혁신당은요, 간담회에서 폭행당했다. 조국 혁신당에 대한 어, 누, 간부가 뭐 성폭행을 했나 성희롱을 했나 성추행을 했나 해가지고 그 성추행 사건을 논의하기 위한 열린 간담회에서 폭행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거 뉴스가 됩니까? 그런데 전한길 대표가 나와가지고 그 추운 겨울 탄핵 반대 외칠 때 그렇게 우리 편이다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갈 때는 그 이용을 해놓고 지금에 와서 절연을 하네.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는 거는 극우네 라고 하면서 전당대회에 들어오지도 말라고 하는 거, 이 얼마나 황당합니까? 전당대회에 누구나 출입할 수 있게 하는 게 전당대회죠. 오픈 프라이머리가 뭡니까?
경선 때는 오픈 프라이머리에서 국민들도 참여하게 하자. 여론조사에는 역선택을 방지하지도 말자. 여론조사 때는 민주당 사람들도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하자라고 하면서 전한길 대표에 대해서 유독 그렇게 때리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처럼 민주당 극악무도하고 이재명과 같은 사람들을 상대해야 되는데 내부 총질에 혈안이 돼가지고 전한길 제명이나 논하고 있는 이 상황이 얼마나 한심스럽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건 논란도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왜 그 사람들이 전한길 대표에 대해서만 그렇게 소위 말해서 두드려 패고 있는 걸까요? 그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왜 내보내려고 하는 걸까요? 제가 왜 방송에 못 나가는 걸까요? 그것은 여러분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방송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재명의 개꿈과 헛된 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다음 뉴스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